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수요일 말씀을 나눌 신대종 전도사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겪게 되는 어려움 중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모습일 겁니다. 가장 큰 신앙의 위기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는데요. 이 찬양의 가사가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길을 잃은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께로 붙잡아 줍니다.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예수의 길이라는 곡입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길을 잃거나 정체성을 잃어갈 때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배당하지 않는 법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그때 아람 왕 벤하닷이 모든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벤하닷은 각자 전차와 말들을 끌고 온 32명의 영주들과 함께 올라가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공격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사람을 보내 말했습니다. 벤하닷이 말씀하신다. 내 은과 금이 내 것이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아내와 자식들도 내 것이다. 이스라엘 왕이 대답했습니다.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대로 하십시오. 나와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왕의 것입니다. 벤하닷의 사람들이 다시 와서 말했습니다. 벤하닷이 말씀하신다. 내가 내 은과 금과 내 아내들과 자식들을 네게 넘기라고 사람을 보냈다. 그러나 내가 내일 이맘때쯤 내 신하들을 보낼 것이니 그들이 내 왕궁을 수색하고 내 신하들의 집을 수색해 내 눈에 든 것들을 다 가져올 것이다. 이스라엘 왕은 그 땅의 모든 장로들을 소집해 말했습니다. 벤하닷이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것을 보시오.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식들과 내 은과 내 금을 달라고 사람을 보냈는데 내가 거절할 수가 없었소. 장로들과 백성들이 모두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듣지도 말고 동의하지도 마십시오. 그리하여 이스라엘 왕은 벤하닷의 사람들에게 대답했습니다. 내 주 왕께 전하라. 왕의 종에게 처음 요구하신 것은 모두 들어드리겠으나 지금의 이 요구는 들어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이다. 그들이 나가 벤하닷에게 그 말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벤하닷은 아합에게 다른 말을 전해왔습니다.
내가 사마리아를 완전히 멸망시키겠다. 만약 나를 따르는 백성들이 그 손으로 사마리아에서 부서진 조각을 한 줌이라도 줍는다면 신들이 내게 천벌을 내리셔도 좋다. 이스라엘 왕이 대답했습니다. 갑옷을 입는 사람이 갑옷을 벗는 사람처럼 자랑해서는 안 된다라고 전하라. 벤하닷이 다른 왕들과 장막에서 술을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는 자기 군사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공격할 준비를 하라. 그리하여 그들은 사마리아 성을 공격할 준비를 했습니다.
20장에 들어서면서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멈추고 아합 왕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1절을 보겠습니다. 그때 아람 왕 벤하닷이 모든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벤하닷은 각자 전차와 말들을 끌고 온 32명의 영주들과 함께 올라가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공격했습니다. 아람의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왔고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습니다. 아합은 아람의 군대와 제대로 싸워보지도 않은 채 항복 의사를 전하죠. 아합은 3절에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아내와 자식들도 내 것이다. 이 벤하닷의 말을 조공을 바치라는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아합 왕 딴에는 적당한 요구로 생각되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적당한 요구의 배경에는 모든 것을 빼앗으려는 의미가 담겨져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5절에서 6절에 기록한 것처럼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빼앗겠다라는 의미였죠. 아무리 전쟁에서 승리했다 해도 항복 의사를 표명한 나라의 도성에 들이닥쳐 재물과 가족들을 무차별적으로 끌어가겠다고 하는 상황에서 아합 왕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아합을 선하고 정직했기에 불쌍히 여기셔서 그 대적 아람을 물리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아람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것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의 상태에 이를 때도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도 달라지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기억할 때 우리의 상황을 돌이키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고 일하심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우리 함께 본문 7절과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그 땅의 모든 장로들을 소집해 말했습니다. 벤하닷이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것을 보시오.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식들과 내 은과 내 금을 달라고 사람을 보냈는데 내가 거절할 수가 없었소. 장로들과 백성들이 모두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듣지도 말고 동의하지도 마십시오. 아합은 이 상황들을 혼자 해결할 수 없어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상의합니다. 자신의 무능력을 드러내야 했지만 그럼에도 아합은 하나님을 찾기보다 사람들을 모아 해결할 방법을 찾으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은 모두가 같은 대답을 내놓습니다. 벤하닷의 모든 요구를 거절하십시오. 결사항전의 각오를 다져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리더십과 백성들이 아람의 대항의 전의를 불태우게 된 것은 아합 왕의 리더십 때문은 아닙니다. 오히려 아합은 무도한 침략자에게 맞설 생각은 못하고 그저 항복하려 했는데 백성이 마음을 모으고 아람의 요구를 거부하며 전의를 다지게 된 것은 결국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때 아합 왕에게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변화된 아합 왕은 모든 것을 포기할 것 같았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결사항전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는 역부족일 것 같았지만 이스라엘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승리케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섭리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을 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